자, 갑니다. 이 글은 수학적 추상관념에 대한 글이야. 다시 한번 시험 낼 수 있는 포인트가 진짜로 많다. 알겠지? 수업하면서 진행해 줄 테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요거 꼭 기억해라. 결국은 과학을, 알겠니? 과학 좋아요. 의 글인데 이 과학이 좋을 수 있는 이유가 수학 덕분이에요. 라는 그런 나랑 안 맞아. 아시겠지? 그런 글이야. 알겠지? 갑니다. It is important. 중요하대요. 뭐가요? To recognize. 이해하는 게 중요하대요. 수학의 본질을 이해하고요. 그 바로 radical 하면 쓸게요. 근본적인이라는 뜻이야. radical 하면 근본적인이야. 그, 근본적인 아, abstraction에 쓸게요. 이게 바로 추상관념이에요. 추상관념. 근본적인 추상관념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떤 추상관념이냐면 that it involves, 그 수학이 포함하고 있는 추상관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가 되는 거죠. 이 대목에서 내가 질문이 있는 거야. 헤이 윤민, 근의 공식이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알아?
네.
아, 그래?
아니요, 전 몰라요.
태승이는?
몰라요.
나도 몰라. 문과. 너희들은 근의 공식 만드는 것도 배운다며, 수학하면서.
배우긴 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갑니다. 갈릴레오와 데카르트와 휴젠스랑 뉴턴은요, 다 뭘 했냐면 만들어냈습니다. 뭐를요? 공식을 만들어냈습니다. Formulae니까 포뮬러 하면 공식이죠. Formulae 하면 공식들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중요한 건 뭐야? 위에서 추상관념 얘기해놓고서 그 다음에 공식 친 거지. 그 말은 무슨 말이야? 공식과 추상관념은 같은 거라는 얘기인 거야. 알겠죠? 세계에서 가장 유명했던 변태들 네 명 나와 있는 거야. <laughs> 아시겠죠? 자, 갑니다. 그럼 네 명 나왔죠? 자, B 해볼게요. 여기에 뭐가 보이냐면 they라는 표현이 보여요. 그러니까 B로 연결이 되는 거야. <laughs> 알겠죠? 그 기읍들이죠. 자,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 그 아, 변태들이라고 했다. 저 네 사람들은요, were seeking, 노력했어요. 뭐 하려고? 만들어내려고요. 뭐를요? 어, mathematical and abstract way. 수학적이고 추상적인 방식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한 거야. 뭐 하는 방법? 바로 볼게. Of summing up physical phenomena. Physical 하면 물리적인 phenomena의 현상이죠. 자, 물리적인 현상을 sum up 하면 뭐야? 합치고 압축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물리적인 현상들을 압축할 수 있는 추상적이고 수학적인 방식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뭘 사용해서? 수학을 사용해서요. 왜? To express patterns seen in nature. 자연에서 목격되어지는 형태들을 표현하려고 수학을 사용해서 자연 현상들을 압축하는 추상적인 방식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되는 거죠. 그래서 E equal 엠씨 square 이딴 게 나온 거야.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
무슨 말 아시겠니? 윤민아, 지금 잠을 깨겠다고 그거 먹는 걸 너무 음미하고 그러면 안 돼. 알겠지? 집중. 알겠지? 간다.
했어요.
자, 봐봐. That it should be 뭐예요? 여기서 that 다 거시었어. 컷. 너희들 분명히 영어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that 주어 동사가 주어의 기능을 할 수 있다라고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분명히 배웠죠. 그럼 이 that절 뒤에는 무슨 문장 와? 완전한 문장 오는 거 배웠지? 그리고 요 that절은 단수 취급이야, 복수 취급이야? 단수 취급이야. 그래서 동사에 뭐 붙여야 되니? 에스나 이에스 붙여야 되는 거 배웠지? 그게 이 문장이야. 근데 원래 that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문장들은 원래 뭐로 만들어놔? 가주어 진주어로 바꿔놓잖아. 근데 이건 아주 솔직하게 이렇게 쓴 거야. 알겠지? 갑니다. That it should be possible. 가능해야 한다. 뭐가? For an abstract formula. 추상적인 공식들이 to correspond to. correspond to 하면 이런 뜻이야. 부합하다. 어울리다. 자, 자연과 부합해야 된, 부합하는 것이 가능하다. 다시 한번. 추상적인 공식들이 자연과 부합하는 것은 가능해야 한다라는 것은 was a fundamental assumption. 근본적인 가정이었던 거야. 누구에 의한? Made by those involved in the emerging science. 등장하고 있는 과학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진 근본적인 가정이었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럼 과학이 등장하려면 이 과학하는 사람들은 뭘 생각해야 돼? 아, 이 수학에서 만들어낸 추상적 관념은 뭐와 부합한다? 자연과 부합한다는 생각을 하면서 과학을 만들어낸 거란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과생들은 일맥상통하다 이런 내용인 거야. 알겠지? 다 어, 간다. 자, <laughs> 알겠지? 아이고, 아이고. 알겠어요? 자, 간다. 그 다음, 여기 보면 가정 보여? 가정 보여? 그 가정으로 가는 거야. It, beneath it. 알겠어? 그 가정 아래는 lay, 동사, the deeper assumption 이게 주어야. 그러한 과학자들이 생각하는 그 가정 아래에는 더 깊은 가정이 있는 거야. 어떤 가정이냐면 걸어볼게. That the world is a predictable and ordered place야. 자, 세상은 예측 가능하고 질서정연한 장소다라는 더 깊이 있는 가정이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야, 질서정연하고 그렇게 예측 가능하면 윤민이가 태어난 건 어떻게 생각할 거냐고. 아이고, 어, 윤민이 있었네? <laughs> 예상치 못한 축복이잖아.
아닌데요?
아니야?
다 예상했죠.
그럴 리가. 자, escaping from 하면 뭐야? 뭐뭐에서 벗어나라는 뜻이에요. 뭐뭐에서 벗어나.
자, the earlier era of crude. crude 하면 조잡한이란 뜻이야. 자, 조잡한 미신과 마법에서 벗어나서 they, 그 과학자들은 saw, 보게 된 거야. themselves, 스스로가 emerging into, 들어가고 있는 거야. 어디에? 세상에. 어떤 세상? Where reason and evidence would triumph. 자, 이성과 증거가 승리할 수 있는 세상. 즉, 이과가 승리하는 세상에 들어가고 있는 스스로를 발견했다는 얘기인 거야.
음, 좋네요.
무슨 말 알겠어? 자, 간다. 이제 뭐 나왔어, 드디어? 이성과 증거 나왔지. 저기 봐봐. A에 뭐 나와? 하지만 이성은 한단 말이야. 알겠어요? 하지만 이성은, 과학자들은 이성을 중시하게 됐어. 알겠니? 근데 이성은요, 그것의 가장 순수한 형태에서 is seen, 볼격되는 거야. 어디와 어디에서? Logic and mathematics. 논리와 수학에 존재하는 게 바로 이성이었던 거야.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수학하는 사람들과 과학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다? 이성적인 사람들이다.
교육적인.
알겠죠? 그래서 it was therefore natural. It 따라서 자연스러운 거야. 뭐 하는 것이? 예상하는 거야. 뭐를 예상해? That the world would be, 세상은 in principle, 원리적으로는 comprehensible, 이해 가능한 거야. 오케이? 뭐의 관점에서? In terms of laws of nature, 자연의 법칙, 즉 어떤 관념? 추상적인 관념 안에서 뭐 할 수가 있다? 이해가 가능하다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그 자연의 법칙에서는 뭐를 가지고? 수학적인 정확성을 가지고, mathematical precision, 수학적인 정확성을 가지고 그 자연은요, 뭐 할 수 있어? would determine, 결정할 수가 있는 거야. 뭐를요? The movement of all things, 모든 것의 움직임을 결정할 수가 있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요? 알겠어? 그럼 결국 물리학을 하는 사람들은 뭐에서? 수학적 관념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걸 통해서 모든 자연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얘기. 이상한 사람들이야. 아시겠죠? 빈칸 자리 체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B에 나와 있는 that절 있죠? 아까 어디 있었냐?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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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여기 있지? 요 that절 뒤에 it부터 It should be possible for an abstract formula to correspond into the nature까지 형광펜. 이게 빈칸 자리예요. 이과생들의 고집들에 대해서 다 여기다가 다 형광펜 칠 거야. 이과들의 이상한 고집. 어, 여기 아니야. <laughs> 아시겠죠? 자, 두 번째 고집이 뭐냐면 세상은 어떤 세상이야? 예측 가능하고 질서정연한 장소야. 이게 이과생들의 생각인 거야.
음,
이상한 애들이야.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 우리 학원에 계시는 이과 출신 선생님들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쟤네들 얘기하는 거야. 오해는 하지 마라. 자, 갑니다. 여기 마지막. 나 또 있어. 어떤 세상이야? 이성과 증거가 뭐 하는 세상? 승리하는 세상. 아무리 생각해도 더러운 세상. <laughs> 자, 다음 또 어떤 세상? 그래서 자연은요, 수학의 추상적 관념을 활용해서 뭘 할 수가 있어? 결정할 수가 있어. 뭐를요? 모든 사물의 움직임을 결정할 수가 있는 거야. 이게 다 누구의 생각? 이과 학도들의 생각인 거야. 알겠지? 두 번째, 맥락어휘. 간다. 맥락어휘. 당연히 추상적인 공식들이 자연과 부합하는 게 어때야 돼? 가능해야 돼. 그래서 possible에 파란색 동그라미 해야 돼. 알겠어? 그리고 세상은 수학자들의 눈에서는 뭐 해야 돼? 예측 가능해야 되고 당연히 질서정연한 장소여야 돼. 할 수 있겠지? 그리고 그러한 세상에서는 이성과 증거가 뭐 해야 돼? 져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어? 즉 수학적 개념을 통해서 얘네들은 세상은 뭐 할 수가 있어야 되니? 결국 이해가 가능해야 돼. 알겠어? 지금 파란색이 다 뭐 하는 애들이야? 이과생들의 생각, 아니 이과생들. 수학자와 과학자들이 바라보는 세상의 맥락인 거야. 어, 어 지웠네? 어, 여기, 여기 미사일가 남아있다. 여기. <laughs> 무슨 말 알겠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가 지금 선생님이 한 게 빈칸하고 어휘 체크해 놓은 거야. 이제 문법 갈게. 알겠지? 문법을 하려면 이거 좀 지우고 갈게. 어, 야, 이거 물 너무 많은데? 망했다. 어, 이런, 이런 상태면 안 되는데.
말할 때까지 좀 쉬식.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카메라 돌아가고 있어.
아,
카메라가 돌아서 안 돼. 자, 봐봐. 첫 번째, 어디를 체크해야 되냐면, 빨간 펜만 들어. 빨간 펜. 빨간 펜 첫 번째가 어디냐면, 어, 어디야? 여기야. Using, using. 여기 보면 mathematics 앞에 using 있지. 무슨 구문이야 이거? 분사 구문이지? 어, 요 자리에 체크해놔야 돼. 뭐뭐를 사용해서라는 표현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에 using 빨간 펜 들어가야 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아까 이거 that. 여기 that 이거 되게 중요해. That. 이 that 자리에 절대로 뭘 쓰면 안 돼. What 쓰면 안 돼. 왜? 뒤에 완전한 문장이야. 알겠어? 요 that 자리에 절대로 what 쓰면 안 된다. 그거 꼭 좀 체크해놔라. 부탁한다.
알겠지? 그리고 that절은 뭐라 그랬어? 단수 취급한다 그랬지? 그치? 그러니까 동사가 뭐여야 돼? was여야 돼. 빨간 펜 자리야. 문법 자리. 알겠지? 자, 아래 봐봐. Beneath it 이거 뭐야? 전치사 명사야. 알았어? 전치사 명사가 문장에 맨 앞에 나오면 뭐가 일어나지? 도치가 일어나지. 그래서 lay가 동사야. The deeper assumption 얘가 주어야. 문법이야. 그래서 요 lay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자, 여기서 이 lay가 왜 중요하냐면, 아, lie, lay, lain이야. Lay, laid, laid고. 알겠지? 저기에 나온 거는 요거야. 무슨 말 알겠어? 어, 그러면 내가 요 자리에 내가 신나가지고 막 laid 써놓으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바보 되는 거야. 아까 저 that 자리에 절대로 what 쓰면 안 되고 lay 자리에 절대로 laid 쓰면 안 되는 거야. 그거 꼭 봐둬야 돼.
네.
알겠지? 자, 그리고 이번 구월 달에 나왔던 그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 있다. Where? 완전해야 돼, 불완전해야 돼, 뒤에? 완전한 거죠? 요 where 자리 절대 못 쓰면 안 돼. Which 쓰시면 안 되는 거야. 요거 체크해놔야 되고. 자, 마지막. 여기 위에 보면 in terms of laws of nature 보이지? 그 뒤에 which 보여? 아시겠죠? 그리고 요 which는 왜 which여야 돼? 여기 뒤에 나는 would determined라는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 which가 나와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관계대명사 와야 되는 거야. That 오면 안 되고, 아, that 와도 되겠지만 what은 절대로 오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 알겠지? 그렇게 체크해 놓으시면 돼. 자, 마지막 삽입. B의 첫 문장하고 두 번째 문장. B의 첫 문장 체크. 두 번째 escaping부터 끝까지 체크. 그렇게 두 자리가 삽입 자리야. 나머지는 없어. 알겠어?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저기에 내가 얘기했던 출제 포인트가 다 드러나게 돼 있어, 여기. 진짜로 시험 문제 내기에 가장 이상적인 지문 중에 하나야. 알겠죠?